스크립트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최신 고금리 노인 전용 적금과 우대 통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혹시 매달 통장을 확인하실 때마다 이자가 몇천 원밖에 안 쌓여서 한숨 쉬신 적 있으시죠? 오천만 원을 넣어도 연이자가 고작 백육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서 실망하셨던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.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. 똑같은 오천만 원을 넣어도 어떤 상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연이자가 사십, 이십만 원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무려 이백육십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죠. 십 년이면 이천육백만 원 차이입니다. 먼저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부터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일반 적금에 가입하시는 겁니다. 케이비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같은 곳에 평범한 적금은 육십오 세 이상 우대금리가 고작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두 번째는 일 년 만기만 고집하시는 건데요. 삼 년 고정금리 상품을 선택하시면 연 백만 원 이상 이자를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복합우대 혜택을 모르고 지나치시는 겁니다. 의료비 영수증이나 연금 수령 증명서만 제출해도 추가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더 받을 수 있어요. 이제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노인 전용 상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일 위는 하나은행 노후든든 적금입니다. 기본금리 삼 점 팔 퍼센트에 연금 수령자 우대 영 점 칠 퍼센트를 더해서 최대 사 점 팔 퍼센트까지 가능해요. 오천만 원 기준으로 연이자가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이 위는 우리은행 시니어 특별 우대통장으로 칠십 세 이상이시면 최대 사 점 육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. 특히 부산이나 대구에 거주하시면 지역 우대로 영 점 이 퍼센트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엔에이치농협 노인사랑 적금인데요. 농촌에 거주하시는 분들께 특히 유리합니다. 이제 이자를 극대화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수령증과 최근 의료비 영수증을 준비해서 오늘 당장 은행 앱에 업로드하세요. 이것만으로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추가 금리를 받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삼 년 고정을 선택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이후 금리가 하락할 전망이라 지금이 기회입니다. 세 번째, 매월 자동이체로 적립하시면 추가 금리 영 점 삼 퍼센트를 더 받으실 수 있어요. 실제로 광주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씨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일 년에 백팔십만 원 이자를 더 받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족분들과 상의해서 합동으로 가입하시면 상속세 절감 효과까지 있어요. 지금 당장 실행해보세요. 은행 앱을 다운받고 신분증과 연금 통장을 촬영한 다음 우대 증빙 서류를 업로드하시면 내일부터 바로 높은 이자가 쌓이기 시작합니다. 더 이상 이자로 손해보지 마시고 오늘부터 똑똑한 노후 자산관리 시작하세요.